<laughs> 아이, 뭐 재미삼아 하는 건데.
예, 형 안녕하세요. 네. 예, 육 밀리미터 없습니다. 예, 피피 십 밀리미터도 없어요. 예, 예, 웬만, 예, 다 있습니다. 네, 네.
어, 전문가 같아. 자, 어떻게 해야 됩니까?
기다려.
<laughs> 어, 일단, 어, 이 라이브 스코어에 접속을 해서 보는 거죠?
번호를 봐야 할 거 아니야.
어, 십. 어. 야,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오엠알 카드를 열심히 안 하던 애가.
학교 다닐 때는 일자지.
<laughs> 자, 볼까요? 어, 어, 스리, 한국이랑 스리랑카 경기에서 무조건 칠 점 이상 나온다.
칠 점.
얘는 뭐 스리랑카가 오 점 내도 되는 거잖아.
아니, 그 둘이 합쳐서, 이거 승패에 관계없이 그냥 둘이 합쳐서 칠 점이 되면 돼.
그러니까 스, 스, 저기 스리랑카가 오 대 이로 한국을 이겨도 되는 거잖아.
어, 상관없지. 전혀, 상- 전혀 상관없어.
<laughs> 야, 그럼 사 대 사쯤 되면, 어. 어쨌든, 아, 한국이 뭐, 일곱 골 넣겠지. 지난번 경기에서 팔 대 오로 이겼으니까. 네. 자, 칠 점 이상.
일, 이, 삼.
어. 이거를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?
일, 이, 삼. 뭘 전문용어로?
뭐, 그, 그, 득점수 맞히는 거는?
언오버.
아, 언오버?
음.
이거 몇, 몇, 육 점 오 오버?
육 점 오, 육, 육 점 오 언오버.
어,
그러니까 둘이 육 대 영이면 안 돼.
어, 이거 뭐 다 한 거야?
아, 한 거야.
어, 그, 하- 앞 경기는 뭐야?
선택. 레바논.
어, 레바논이,
레바논 패.
레바논이 패.
그러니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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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승.
투르크메니스탄한테. 어, 어, 오케이.
예, 승.
어, 알겠습니다.
응.
자, 이거 아, 맞히면 얼마입니까?
이십사만 원이요.
아, 예. <laughs> 맞출 수 있을까?
네.
아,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? 어, 십만 원 걸었어?
아니요.
십만 원 걸었어?
음. <laughs> 귀엽다.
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럼 이거 만약에 돈, 돈을 땄어. 그러면은, 어디, 우리가 받으러 갔어. 바...
여기서 다시 바꾸면, 바꾸면 돼.
어, 그래? 그럼 우리 이따 저녁 때 일로 와서 돈 받아가면 되는 거잖아?
회차가 끝나야 돼.
아, 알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야, 인간적으로 이건 맞히겠지?